어, 호두가 싹이 올라옵니다. 이게 시월 십일일 날 아, 물에 불려가지고 싹 틔우려고 준비한 건데 어, 안 보이는 곳에서 이렇게 싹이 났어요. 네, 옮겨 심어야 될 때가 됐습니다. 여기도 지금 싹 올라오고 있죠? 호두가 싹이 났어.
아, 호두가 싹이 났어요? 호두 하니까 그거 생각.
봐봐.
어.
<laughs> 보여? <laughs> 여기 아마 뿌리일 거야, 아빠가 생각하기에는.
아빠 호두 하니까 그거 생각났어요.
옛날에 아빠 호두 키우다가 멀쩡한 거 싹 난다, 싹 왜 안 나나 궁금해갖고 보다가 죽인 거 있잖아.
멀쩡한 거를 건. 응.
그거랑 똑같은 거야. <laughs> 여기도 났잖아.
응.
그치?
응.
음, 이렇게.
제가 그 갖다 드린 그 도토리 싹도 그 싹 난 거예요?
아니, 그거는 싹 나다가, 나가다, 싹 나다가 죽은 거 같아.
아, 죽은 것 같아요.
음.
음, 제가 식물에 대해서 아직 잘 몰라갖고.
아빠도 몰라. 아빠가 뭐, 아빠도 재주가 있는 게 아니야.
음.
그냥 궁금해서 이렇게 하는 거지.
아, 씨앗을 키우는 거예요.
어, 어떻게 하나, 어떻게 해야지? 아빠가 취미로 할 수가 있나? 사람들은 어떻게 키우지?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어갖고.
어.
음, 얘네 더 깼어야 되는데 아빠가 덜 깼나 봐.
음.
음, 이건 썩었다.
썩었어요. 어, 근데 먹을 수 있죠, 근데.
어, 이건 썩었어. 먹을 수는 있지. 근데 썩은 거를 먹을 수는 없잖아.
음. 썩은 거는 많이 익혀서 못 먹으니까.
음, 싹이 나는 게 있고, 음, 이거 다 싹 날 것 같아.
안 나는 게 있어요? 각,
얘도 그렇고.
음, 각자 다른,
음, 어, 요것도 나오네.
음, 저 아까 봤어요. 무슨 그 누런색.
음, 요게 이렇게 되네.
예.
요 끝이 요, 요, 여기서 올라오네.
아, 여기서 올라온 거예요?
어, 싹이 여기서 올라오는 건가 봐.
음, 검정색이네.
더, 더 깼어야 되는데 덜 깼나 봐, 아빠가.
장수?
어, 다 썩었다, 야, 다 썩었어.
장수요? 다 썩었어요?
어,
근데 안 썬 것도 있잖아요. 싹 먹을 수 있는 거.
어, 썩은 것도 있겠지. 음,
호두 엄청 많이 있어요, 여기.
음, 저거는 내년에 봄에다가 심어보려고 그러는 거야.
연습용. 음, 연습용이네.